안녕하세요. 전 미니입니다. 우리 귀염둥이 동생 에봉이고요. 그냥 봉이라고 불러주세요. 트라이포스의 영웅 우리 아빠 에반 다 아시죠? 제일 아름다운 메카니멀 엄마 미리네입니다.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고! 오늘은 부활절 날입니다.
자, 우리도 오늘 미국 가족들처럼 초콜릿 egg 찾기 하자구나. 아빠가 군데군데 숨기고 돌아올게.
에반은 열심히 egg를 숨기러 군데군데 다닙니다. 마침 타나토스 삼촌과 사촌 애퉁이가 놀러오는 것 같습니다. 어머, 이게 웬일이에요? 진짜 오래간만이에요.
네, 오래간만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모.
애퉁이 엄마 아빠는 둘 다 한국 사람이지만 중국에서 정착을 했습니다. 조선족, 한민족이라고도 부릅니다.
헐, 내 목소리하고 좀 비슷한데? 이름이 짝퉁이라고?
봉아, 사촌을 놀리면 안 돼요. 애퉁이는 우리나라 사람이고 우리 가족이니 잘 챙겨줘야지. 알았지?
근데 중고나라에 살잖아.
아니, 중고나라는 엄마가 좋아하는 쇼핑하는 데고 중국이라고 아주 큰 나라가 있어. 우리 한국 국민들도 많이 살고 있단다.
네, 알겠어요, 엄마. 우리 사촌이야. 반갑다, 애봉아. 응, 그래. 우리 사이좋게 놀자, 퉁아. 타나 삼촌, 우리랑 같이 꿀 에그 찾기 해요. 아빠가 지금 숨기고 있어요. 네?
우와, 그래야지. 자, 우리 봉이 얼굴 좀 보자. 아주 많이 컸구나.
오래간만에 모인 가족들이 서로 인사를 하고 에그 찾기를 시작합니다. 에반 아빠는 egg를 숨기느라고 아침 내내 바빴습니다.
자, 다 된 것 같다, 얘들아. 어서 시작하자구나.
네, 아빠.
네, 아빠. 여보, 동생한테 인사도 안 해요?
어? 우와, 반갑구나, 타나야. 애퉁이도 왔구나.
에봉이와 미니는 초콜릿 egg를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하나 찾았다. 야호!
나도 하나 찾았다. 에휴, 힘들다. 어디에서 찾는 거야? 왜 이렇게 힘들지?
자, 아가야. 초콜릿 찾기 힘들지?
자, 이리 와 보렴. 내가 아주 맛있는 거 줄게.
어, 누구지? 엄마가 낯선 사람 보면 가만히 있자. 맞아. 안 돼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아니야, 난 나쁜 사람 아니고 아빠 친구야.
아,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맛있는 거 뭐 있어요? 왜 그러세요? 도와주세요.
봉이가 방심을 한 것 같아요.
으하하하하하. 날 따라와라 이 녀석아. 이리 와라.
디룩이 에봉이를 납치하고 있었습니다. 평소에 배틀을 잘하는 에봉이가 너무 쇼크를 받았는지 말도 제대로 못하고 얼은 것 같습니다.
왜 그러세요?
큰일 났어요.
왜 그러세요? 절 놔주세요.
하지만 봉이가 평소에 엄마가 하시는 말씀이 기억나 용기를 냈어요. 드디어 제정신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아, 내가 납치당하고 있는 거잖아. 가만히 있자. 엄마가 이럴 땐 침착하게 용기를 내라 그랬지? 응? 아빠, 우리 아빠 저기 계시네? 아빠!
나쁜 아저씨가 한눈을 파는 순간에 봉이가 메카니멀로 변신을 했습니다.
세동 메카, 메카니멀 고!
뭐야? 이게 뭐지?
자, 이 나쁜 아저씨, 블리저 솔트, 슈퍼 대시, 차, 파파파.
나쁜 아저씨는 도망가고 맙니다. 봉이는 무사히 집으로 돌아옵니다. 집에 들어가는 중 초콜릿 에그도 발견합니다.
아, 여기 하나 있구나. 엄마 아빠 보고 싶었어요.
왜 이렇게 오래 걸렸니, 봉아? 걱정했잖아.
아, 죄송해요. 일이 그렇게 됐어요.
자, 그럼 우리 킨더조이나 열어볼까?
네, 아빠.
네, 아빠. 봉이가 처음으로 킨더조이를 열어봅니다.
와, 이게 뭐야? 초콜릿이 너무 맛있다. 과연 뭐가 나올까? 우와, 이거 뽀로로 아니야?
뽀로로가 나왔어요.
오, 우리 애봉이가 뽀로로를 받았네.
우와.
오, 최고네.
안녕, 안녕.
근데 애봉이가 초콜릿을 너무 많이 먹은 것 같다. 애봉이는 신나겠다.
정말 좋겠다. 봉아, 얼굴이 그게 뭐야. 얼굴을 좀 닦아야지. 너무 지저분하다. 우와, 이제 내 차례다. 열어보자구. 아, 뭘까?
오, 과연 뭐가
과연.
이거 포비 같은데?
나올까? 오, 포비가 아니라 패티네.
끼야!
우와.
뭐야?
우와, 패티잖아?
난 톱인 줄 알았는데?
정말 멋있다. 안녕, 안녕.
미국의 봉이는 진짜.
고마워, 고마워. 이번엔 뭐지?
아, 이거는 애통이 거 아니야?
에그를 열고 있습니다.
오, 맛있는 초콜릿.
조금 더 많네.
냠냠냠냠냠냠냠.
애통이가
아, 이게 뭐야?
초콜릿 묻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진짜 묻었어.
애퉁이도 초콜릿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는
묻었어.
어? 애퉁이가 과연
짜잔! 에디예요.
에디잖아.
어? 애퉁이가 에디를 받았어.
안녕.
와.
애퉁이 축하한다.
또 박스 에디를 얻었네.
그러게.
하지만 코가 묻었어.
고마워.
코에 뭐가 묻었어.
어, 저거는 에디야.
<laughs> 어허.
코피 같은데 저거? <laughs> 코피 같은데 코피?
그러게. 타나 삼촌이 과연 뭘 갖다가 오픈을 할까?
떨어졌구만.
사탕이잖아?
오.
사탕.
오, 너는
타나야, 축하한다. 그런 걸 받았구나.
오, 대단한데.
뭐야, 크롱이 자기 거 아닌데 먹으려고 그래.
여보, 이제 보니까 우리만 선물이 없네.
오.
도대체 우리 선물은 어디 있는 거예요?
<laughs>